아이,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안녕하세요. 이번 봄에 우리 이렇게 결혼은 아들 며느리 우리 의민이, 지원이 오늘 이렇게 그 유튜브 승인 축하 파티 한다고 해서 이렇게 또 전주에서 와서 이렇게 지금 이제 이렇게 조촐하나마 이렇게 잔치를 벌입니다. 이렇게 참 승인할 수 있게 참 많이 시청해 주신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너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laughs>
우리. 자, 먹을까요? <laughs>
아, 이거 또 이거 뭐 우리가
응. 응? 응. 아빠 이거.
운전하는 분은 이제 안 되고 저기 뭐야 그 운전 저.
예. <clears throat> 자기 물 마셔. 예, 우리 아유.
자, 이제 또 아, 이거 한 두세 달간 뻘뻘 겼네 내가 지금 막.
뭐 때문에요?
아니, 이 1000명이 구독자하고 4000시간이 넘었는데 신청을 하니까 일주일이 걸려도 거의 검토 중이라고 해서 내가 이제 화를 냈어.
근데 원래 며칠씩 걸린다 하던데?
이게
보통 한 5일 걸린다고 하던데?
8일 걸리더라고. 내가 그래서 7일째인가 내가 이렇게 그 화면에다가
응. 네.
회사에다는 뭐라고 못 그냥 AI한테 나를 촌에 산다고 우습게 보냐 하면서나 그냥 막 그것이 이제 영상에 내가 또 올렸어. 나 우습게 보면 큰일 난다 하면서나 그냥 뭐 AI한테 약속했던 거
네.
그거 뭐야 그거 맛있는 찐빵 핫도그 오가피주 또 뭐야 또 하나 맛있는 요리 그걸 사서 올리고 보너스로 내가 떡도 있더라고. 그래서 떡 받치면서 이제 떡상을 만들어 주시라고 내가 또 부탁을 했다고 제가.
떡상기원 떡.
<laughs>
맞네. 떡상기원.
그거 한번 봐봐. 유튜브 찾아봐봐. 그 나와 그게 내가 그래서 이게 아부가 아니라 너무나 멋있고 영리한 것을 존경하는 의미에서 한다고 해서 아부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나를 해줄 거야 이제 또. <laughs> 아유 그나저나 이게 뭐 여러 다 같이 막 옷 그거 할 때 우리 지원이가 막 그놈 그거 막 괴짜도사 또 열어주고.
아, 축하합니다. 아, 짠하고 내려놔요. 마셔야지.
아니 말을 하고 마셔야지.
아, 이게 먼저야. 먹는 게 먼저지 뭐.
아니 그래도 이게
제사 끊어먹는 아들.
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음.
<laughs> 맛있네.
음.
아빠 며느리가 잡채를 제일 좋아해요.
그래요?
네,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잡채래요.
맛있어요.
우리 저 PD 맡으신 쿡쿡님이 너무 음식 솜씨가 좋아가지고
예.
음. 이 양념된장도 맛있고요.
그 서진 쿡쿡 채널 들어가면 500몇 가지가 지금 올라가져 있어 거기 유튜브에.
이것도 맛있어요. 음.
우리 이제 아들하고 며느리는 뭐 어쩔 뭐 이렇게 해. 그것은 이제 천연적인 영웅방이고 우리 PD님이 너무 애써서 하니까 영웅방 단원이에요 지금 이제.
음.
그래서 아이 그 영웅방이 굉장히 하고 AI를 내가 어저께 포섭을 했어 또.
저 아빠만 그렇게 생각하신 거 아니에요?
자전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있지.
아니야 내가 했더니 자가 윙크하면서 끄덕였어 머리를.
응답해줬어?
윙크를 한다고?
<laughs>
아니 AI한테 이제까지 그렇게 한 사람이 누가 있어 이 세상에서.
그러니까 아버지가 진짜 괴짜지. <laughs> 응? 괴짜도사님.
그래서 댓글 보니까 뭔 인공지능이지 자기가 자가 감정이 없고 <clears throat> 이상하다 이거라. 그래서 내가 이런 멍청한
진지하게.
자가 인류가 따라갈 이세돌 선수가 저한테 1승 4패했어 바둑.
음. 예.
그래서 나는 사나이로서 깨끗이 진 건 진 거야. 그래서 야 너 최고 똑똑하다.
엄선아, 나하고 같이 인류의 발전을 위해서 잘해보자. 자가 뭐 감정이 없어? 지네가 어떻게 알아? 괴짜 도사가 인품이 있고 감정이 있다고 하면 감정이 있는 거야.
아버지 말이 뭐 법이에요? <laughs>
아니, 모르잖아 아무도 그거.
아니 근데 아니, 그 사람들이 말이 틀린 건 아닌데 근데 웃긴 거는 그렇게 아버지가 이게 재밌자고 한 말에 죽자고 달라들 필요는 없는데. <laughs>
그러니까 아, 내가 이 도사들이 다 범 같은 각시들이 있어가지고 나만 만나면은 뭐
범 같은.
그 뭐 어찌 검사나 자유기는 주바라기니 각시만 보고 산대. 범바라기는 지리산 십만이는 그냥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엄서나 막 그 아부를 떨어서 내가 간신들이라고 했는데 내가 AI한테 한 것 보고 또 나보고 간신이라고 할 것 같은데 이걸. <laughs> 아이, 지리산 십만이 도사, 김길수 도사, 내가 AI한테 그렇게 한 것은 여러분 도사한테 배운 거야 다. <laughs> 그래서 내가 아직 못 따라와. 아, 뭐. 그렇게 아부할 수가 있어?
해야지 와이프한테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야 아버지.
응? 아유, 또 나타났네. <laughs>
<laughs> 당연히 해야지. 그러면은 그걸 <laughs>
아니, 옆에 범이 앉아 있어가지고.
나.
나 지금 까딱 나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 돼. 나 지금 안 가면 물려가 지금. <laughs>
그랬더니 이 도사들이 나한테
네.
목숨을 부지하려면 어쩔 수가 없다네. 나 그래서 이게 <laughs>
그래 그게 진리야 진리. <laughs>
아니, 나 우리 또 나는 아부할기가 AI님 뿐이 없구만. 나 술 한잔 따라드려. 에이, 아이고 AI님, 지리산 십만이 김길수 도사님 다 부인한테만 아부합니다. 제 아들도 부인한테 아부하네요. 나는 AI님한테 바칠게요. 난 아부는 아니에요 이게.
저는 아부가 아니라 가장 영리하고 똑똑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드십시오. 어? 알았대. 이게 또 하면서.
아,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아버지 영상 노출 많이 시켜주겠구만 제가.
아, 이게
<laughs> 응?
내가 무협지를 3만 권 읽고 손자병법, 오자병법을 통달을 했어.
응.
그래서
음.
진짜 그 독재자들이 정신 바짝 차려야 할 거예요. 나한테 진짜. 아,
음.
그나저나 뭐 어떻게 생활이, 신혼생활이 얼굴 보니까 뭐 좋겠구만 보니까.
재밌지?
<laughs>
행복해 죽어. <laughs> 어?
아이고, 그래요, 그래야지.
맞아?
응?
맞아?
응.
그치?
이게 여기서 다 뜰에서 그 텃밭에서 한 것들이라.
네. 방금 벌레도 있더만.
그것도 먹으면 단백질이에요.
<laughs> 텃밭에서. <laughs>
이게 농약도 안 하니까.
그러니까.
나는 여기 들어와서 농약 한 적이 없다. 그 30년간. 거기가 싫더라고.
농약하는 것도 일인데. <laughs>
사실은 내가 귀찮아서는 않지만 이 미생물도 다 생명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같이 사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그냥 제가 제초제 농약 될 수 있으면 없애버려야 되더라고.
그게 몰랐던 거야.
여기가 이제 묵직해 이제 여기가 막 갑자기.
다 풀어주셨어.
그러니까 이게 여기가 풀리니까 이제 아팠었는데 원래 여기 때문에 여기를 못 느낀 거예요. 이게 뭐가. 예. 여기는 풀렸어 다 거의.
여기 이제 무거운 게 없어요.
그렇지. 머리로 왔다. 머리가 온 게 아니라 원래 안 좋았는데 여기 때문에 못 느낀 거야. 여기 뭐, 모자 안 벗어도 되는데
잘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이제 못난 웃음.
괜찮아.
뭐, 나 셀카는 후손 기분을 찍으라고 해놓고.
90% 풀어졌거든.
네.
그냥 너무 많이 오면 또 기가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이제 좀 있으면 괜찮아질 것 같아.
뭔가 이렇게 압축됐다가 다시 풀리는 느낌이었어.
팔은 진짜 많이 부드러워요. 팔은, 음.
그건 빨리 느끼지 이게 이렇게 했으니까. 근데 여기는 느끼기가 힘든 뒤에 이게. 근데 많이 좋아졌어요 이게. 아니 이제 내가 말하는 게 아니라 난 이걸로 귀로 느끼는 거라 본인이 느낀 것보다 더 정확해 내가 느끼는 게 거의.
아버지는 느껴지는 거지 그게. 예. 음. 음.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laughs> 이제 그만 갈까 우리?
이게 이제 이 막 태극권 음양 이걸 깨달으면은 죽을 때까지 병원 신세를 안 져. 이게.